네, 내 맘대로 킹받는 리뷰. 이분의 리뷰해볼 제품은 망고 코코넛 포멜로 아이스크림입니다. 이게 아이다마인지 이다마라고 읽는지 모르겠네요. 동그린 망고 코코넛 포멜로. 비건이라고 써있는데 사실 저는 비건 제품을 좋아하진 않거든요. 물론 이게 취향인데 저한테는 비건은 이 뭐랄까 <laughs> 맛없다, 칼로리가 낮고 <laughs> 맛없다 하는 뜻이거든요. 저한테는 비건이라는 게. 근데 뭐 채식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거겠죠. 100ml당 130칼로리, 아이스크림 치고는 낮죠. 지방도 그렇게 높지 않고. 네, 한번 먹어볼게요. Love Earth 이런 거, Love Animals 이런 거 존중합니다. 저는 채식주의자분들은 존중, 리스펙합니다. 하지만 저는 킹치만, <laughs> 저는 고기가 너무 맛있거든요. 그래서 아이스크림도 우유 많이 들어가야 맛있거든요. 근데 얘는 원래 망고 과일이니까 맛있을 것 같았어요. 비건이란 거 치고는. 어우, 색깔이 보이시나요? 좀 진해요. 아, 좀 얼음이 좀 오래 있었나봐요. 좀 제가 생각했던 그 예쁜 망고 색깔은 아니에요. 그래서 더 믿음이 가네요. 뭔가 좀 진한 느낌? 얼음 부분은 어떻게 좀 덜어내고, 아, 좀 녹였어야 되는데 딱딱 아직 잘 안 들어가네요, 손가락이. 네, 이런 느낌이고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맛있는데 생각보다는 많이 안 달아요. 물론 아직 녹으면 더 달아지겠지만 첫 느낌은 많이 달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떤 느낌이냐면, 이거 제가 주변에서 잘 쓰는 표현인데, 아이스크림이라고 말하면 같은 아이스크림인데 아이스크림 같은 느낌이 있고 아이스크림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크림 느낌이 더 강하냐 아이스가 더 강하냐의 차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샤베트 같은 종류가 좀 아이스가 강한 거고, 그 하겐다즈가 진짜 크림이 강하거든요. 실제로 그게 그 원유 함량이 높아가지고 엄청 크림이에요. 얘는 샤베트 쪽입니다. 아이스가 더 강해요. 샤베트, 그러니까 얼음 갈은 맛이 더 많이 납니다. 크리미한 느낌은 덜해요. 실제로 비건 제품이니까 우유 같은 게 아예 안 들어갔겠죠. 근데 그게 나쁘지 않은 게 코코넛, 이 코코넛 맛이 같이 나기 때문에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뭔가 산뜻한 느낌도 있고 가볍고 생각보다 달지 않은 망고에 코코넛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싫어할 수도 있는데 코코넛 좋아하는 분이라면 코코넛에 망고? 맛이 없을 수가 없죠. 맛있는 거야, 맛있는 거. 비건해주는 그 칼로리 낮고 건강하고 맛없는 그 이미지가 있는데 얘는 그것치고는 괜찮네요. 한번 드셔도 보세요. 이상입니다.